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오랜만에 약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지난주에 이제 막 제약회사에 입사한 신입사원이 제가 근무하는 약국에 새로 나온 제품을 디테일하러 왔어요. 비염에 관련된 제품인데요. 와, 무슨 신입사원이 이렇게 설명을 잘하나. 정말 스마트하게 일을 잘하는 신입사원인 것 같아요. 그 열정을 제가 감탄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제품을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처럼 향긋한 봄의 향기가 우리 코를 은은하게 어루만져 줄 때 같이 따라 들어와서 우리를 괴롭힌 녀석들이 있죠. 바로 꽃가루. 이 녀석들 환절기만 되면 많은 분들을 불편하게 만들죠. 그리고 환절기가 아니더라도 집먼지 진드기 같은 녀석들은 우리를 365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정보가 바로 지긋지긋한 비염 증상을 완화시켜줄 수 있는 좋은 신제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당연히 광고는 아닙니다. 광고는 광고라고 밝히게 되어 있어요. 안 밝히면 큰일 나요. 오징어 약사한테 요즘 광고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영상 끝날 때 이 제품 몇 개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비염이 심하신 분들 환절기뿐 아니라 평상시에도 1년 365일 지르텍을 달고 사십니다. 제 약국에도 10년째 지르텍을 매일 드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사실 이렇게 오래 먹는다고 해서 내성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습니다만 원래는 이렇게 안 먹는 것이 맞죠. 덜 먹는 것이 분명 더 좋고요. 그래서 오늘은 만약 비염약을 매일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통해 비염약을 먹는 기간을 줄일 수도 있고요. 약을 먹는 것이 싫어서 불편한 비염 증상을 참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린이는 물론이고 젊은이 어르신 구분하지 않고 모두에게 도움이 될 영상이니까요. 주변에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드리세요. 먼저 간단하게 알러지 비염 증상이 어디서 시작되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우리 인간의 몸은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것을 막기 위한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면역 시스템이라고 부르죠. 여러분들 집에 도둑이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밖으로 내보내야겠죠. 외부에서 나쁜 물질, 예를 들어 꽃가루라든가 집먼지 진드기가 여러분의 코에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밖으로 내보내야겠죠. 외부에서 적이 우리 몸으로 침투하면 우리 몸에는 이뮤노글로불린 E라고 하는 IgE라고 부르겠습니다. IgE라는 항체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이 IgE는 몸속에서 백혈구와 비만세포에 결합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IgE와 결합한 비만세포와 외부의 적이 만나게 되면 비만세포가 빵 하고 터지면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 쏟아져 나온 히스타민이 히스타민 수용체에 결합을 하게 되면 그때 눈물, 콧물, 재채기의 반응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르텍 같은 항히스타민제는 이 과정의 마지막 단계인 히스타민과 히스타민 수용체가 만나지 못하게 함으로써 눈물, 콧물, 재채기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마지막 단계, 그러니까 도둑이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물건을 훔쳐서 나가기 전에 총으로 빵 쏴서 도둑을 잡았었는데요. 애초에 도둑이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현관문에 철판을 하나 더 깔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것이 바로 알러지 유발 물질 차단제입니다. 알러지원이 주로 우리 몸에 들어오는 통로인 코 점막에 인체에 무해한 이런 연고를 도포하면 사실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숨 쉬는데도 지장이 없고요. 이 연고가 코 점막에서 보습과 보호막 역할을 하면서 알러지원이 코 점막을 뚫고 몸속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한번 바르면 3시간에서 5시간가량 효과가 지속되고 9일 동안 1일 4회 제품을 사용한 결과 위약과 비교해서 코에 불편한 증상이 75%나 유의하게 개선되었습니다. 30일 동안 사용해서 삶의 질 개선의 정도를 측정한 결과는 위약 대비 4배가 넘는 삶의 질 개선 효과를 보여주기도 하였네요. 이 제품은 동국제약에서 나온 코엔텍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에 지르텍만 먹었을 때 효과가 더딘 분들이시라거나 반려동물 때문에 알러지 증상이 나오는 분들도 좋고요. 지르텍을 먹고 졸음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 그리고 코가 건조해서 코피가 자주 나시는 분들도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약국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동국제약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사는 지역에 이 제품을 취급하는 약국이 어디 있는지 여쭤보면 친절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밖에 돌아다니기 싫으신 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임의로 5분 추첨해서요, 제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염이 없으시더라도 댓글 참여하셔서 제품 받으시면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선물하세요. 당첨된 분들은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번 주 내에 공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